네, 안녕하세요. 운전하는 사업가입니다. 지금 시간은 토요일 저녁 6시 좀 넘었고요. 지금 내일 홍성 하프마라톤 참가하러 하루 전날 내려가려 합니다. 한 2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고요. 가는 길마다 휴게소 들려야 되니까 저는 한 3시간 9시 넘어야 모텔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뭘 하는지 모르겠어. 정말 비효율적인 일을 하는 것 같아서 <laughs> 이게 맞나라는 생각을 하고 한번 열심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게 맞나? 15만 원을 다 먹네요.
정액 정량을 누른 후 주유하면 주유가 완료될 때까지 계속해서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완전 앵꼬도 아니었는데 한 칸 있었는데도 14만 9천원, 15만원 가까이 다 들어갑니다. 밥 잘 먹어요, 얘. 네. <clears throat> 하프마라톤 달리는 게 2시간인데 갈 때 2시간 반, 올 때 3시간, 운전만 5시간 반이네. 이게 맞는 건가? 운전한 지 1시간 한 30분 만에 드디어 첫 휴게소가 나왔습니다. 아, 힘들다. 제가 골프를 참 좋아했는데 또 운전하는 게 싫어서 골프도 그만뒀는데 2시간 달리려고요. <laughs> 너무 비효율적이야. 일단 좀 쉬다 가겠습니다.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비빔밥 하나 먹었습니다. 휴게소에서. 대회 전날은 탄수화물 위주로 다음날 에너지가 될 수 있게 빡빡 먹어줘야 된다고 들은 것 같아요. 꽈배기도 2개 샀습니다. 약간 좋은 것 같기도 한데 뭔가 일탈된 느낌? 맨날 이 시간에 같은 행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게 뭔가 좀 새롭다? <laughs> 1시간 8분 남았답니다. 안전하게 모텔로 가보겠습니다. 파이팅! 두 번째 휴게소입니다. 잠깐만 쉬다 갈게요. 집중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어. 드디어 왔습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모텔 얼마 만에 기억도 안 나네. 어떤 볼게요. 쭈쭈쭈쭈쭈. 타력이 큰데? TV가 커.
View 없고. <laughs> 현재 시간은 <clears throat> 오전 7시고요. 그래도 잠을 잘 잤네요. 한 12시 전에 자서 5시 반에 일어난 것 같습니다. 경기장 가서 분위기 좀 보고 서둘러서 가보겠습니다. 화장실을 잘 찾았고요. 화장실 <clears throat> 가는 게 대회의 첫 번째 미션입니다. 항상. 우와, 저 이런 데 처음 와봐요. 아직 40분 전인데도 엄청납니다. 우와, 뭐 주는지 구경해야겠다. <laughs> 근데 약간 어르신들이 많은 것 같네요. 이렇게 단체로 마라톤 정말 찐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는 대회 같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지옥의 레이스가 <laughs> 펼쳐질 예상입니다. 어차피 달리면서는 또 촬영이 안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제가 맨날 작은 대회만 나오다가 이렇게 지역 대회를 나와 보니까 일단은 이렇게 원래 마라톤 찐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좀 진짜 더 대회 같아. 복장이나 체형들이나 몸 푸는 거 보면 서울 작은 대회들은 그냥 유행이니까 좀 한번 나가보자 이런 분들이 많다고 하면은 여기는 그런 분들보다는 진짜 마라톤 정말 오래 하시는 분들 느낌 나시는 분들, 와 진짜 멋있다. 여기를 와서 느끼는 감정은 지금 저 소개나 유지들 연설하는 게 진짜 90년대 뭐 이런 느낌 나는 것 같아요.
달리기들의 한마음 축제 이봉주 보스턴 재패기념 제24회 홍성 마라톤대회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정말 요즘에 서울에서는 좀 찾기 힘든 그런 분위기와 그런 자기들만의 시간 연설 소개를 되게 의미 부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그냥 웃깁니다.
먼저 본 대회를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신 홍성군 이용록 군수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금일 대회를 알차게 준비해 주신 홍성군 체육회 이병희 사무국장님과 임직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저는 오늘 뭐 기록은 없어요. 원래 저는 하프가 2시간이 항상 목표인데 530 페이스가 항상 목표인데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되지도 않는 거에 억지로 머리 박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그냥 되는 대로 장거리 연습한다 생각하고 뛰어보겠습니다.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축하의 자리에 함께해 주신 홍성군 이용록 군수님.
완주가 목표입니다.
4, 3, 2, 1, 출발!
보러 가보자.
안녕히 다녀오세요.
14.4에서 정신력이 무너졌어.
아, 오르막이 장난 아니네. 한 100번은 참은 것 같아. 어떻게든 걷지 않으려고. 전반 뛴 것처럼 한 번만 더 가면 목표하는 2시간 안에도 들어올 거라는 기대에 최선은 다했는데 안 되는 건 안 되나 봅니다. 성장했습니다. 역시 저는 예전에 첫 하프 마라톤에서 걸어갈 때는 진짜 막 세상이 무너진 것 같고 막 내가 죄인인 것 같고, 그때 뭐 혹시 영상을 봐야겠지만 막 되게 자책했는데 지금 걸어가는 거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걸으니까 시원하네요. 바람도 잘 불고. 달릴 땐 몰랐는데. 근데 여기가 2km마다 급수대가 있어서 계속 2km마다 물 먹고 2km만 달리자, 2km만 달리자 이렇게 버티고 있습니다. 이런 풍경에서 이렇게 시멘트로 한번 달려보고 싶다 라는 생각에 이런 지방 대회들도 참석을 한 것 같은데, 근데 뭐 내 몸이 힘드니까 이런 게 눈에 들어올 리가 있나? 내가 죽겠는데. <laughs> 아, 종아리가 제가 뭐 이렇게 쥐난다 이런 느낌 거의 한 번도 못 받았거든요. 근데 여기가 확실히 경사도 다 달려봐서 보면 알겠는데 경사도가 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종아리에 쥐나는 느낌이 처음으로 드네요. 아저씨가 등목도 해줍니다. 아주 좋은 곳입니다. <laughs> 아, 걷는 사람 많아서 좋다. <laughs> 많이 걸었고 있어요. 좋아 좋아. 나의 동료. 저만 걸으면 창피하잖아요. 아, 웃겨. 한 2.5km 남은 것 같은데요. 그냥 집 갈 것까지 생각해서 에너지를 최대한 아끼겠습니다. 3시간 운전해서 또 가야 돼서. <laughs> 개 힘들어, 씨. 오르막. 제 1km 정도 남았어요. 친구랑 카톡도 하고 영상통화도 해서 <laughs> 걷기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가자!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우리 신정진 부회장님 감사합니다. 회식하러 간다고요? <laughs>
샤워 시설이 있어서 어차피 신발 빨면 되니까 샤워 좀 하고 가겠습니다. 뭐 이것저것 먹을 거를 많이 주는데 저는 냉면하고 수육구를 좀 받아 먹어봤는데 맛은 뭐 있으면 이상한 거겠죠. <laughs> 그냥 안 먹었어요. 이제 기념품 먹고 이제 달리기만큼 지옥인 운전하러 가겠습니다. 네, 저는 정비 다 마쳤고요. 집까지 가는데 3시간 걸린다고 나오네요. <laughs> 2시간 14분 뛰었고요. 하프 마라톤 세 번째 참여였는데 제일 못한 기록이네요. 그래도 또 안 하던 거 해봤으니까 나름 추억도 있고 또 그냥 마음 편하게 생각하고 하니까 그냥 걷는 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분위기도 지금껏 다녔던 대회랑은 좀 달랐고 좀 재밌었다. 앞으로 지방 대회들도 기대가 된다. 대신에 당일치기나 1박 2일보다는 2박 3일 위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이상입니다. 커피랑 휴게소에서 만주를 샀습니다. 근데 나 아까 짐 챙겨 나오는데 좀 늦게 들어가신 분 한 분이 나한테 너무 친근하게 너무 수고하셨어요. 축하드려요. 라고 막 되게 인사를 했는데 그분이 누굴까? 정말 아는 사람한테 말하듯이 그렇게 상냥하게 일하셨는데 누구지? 갑자기 궁금합니다. 혹시 이 보지도 않는 내 영상을 <laughs> 보시는 나를 알고 있으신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대체 이 길은 왜 막히는 걸까? 저는 주말에 절대 운전을 안 하는 사람인데. <laughs> 드디어 휴게소입니다. 너무 막혔어. 씨. 이번엔 뭘 먹어볼까? 지방 출장을 다녀오는 가장의 마음으로 뭐 밤빵? 꽈배기, 호두과자를 포장해서 가겠습니다. 운전하는 사업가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꿈을 꾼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저를 아는 누군가도 상상하지 못할 일을 그래도 해낸 것 같다는 생각에 뿌듯합니다. 근데 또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우, 너무 피곤하다.